아, 오늘 이렇게 미스바 이 차 대회를 열 수 있도록 또 해주신 또 조직위원회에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 참석하신 모든 목회자님들 또 사모님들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아, 우리 순복음 안락교회는 지금 이렇게 예, 아름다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감사드리며 축하하면서 힘차게 기도하기를 격려의 말씀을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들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보다 돈과 물질을, 권력과 명예를, 세상의 강약을 쫓았던 저희의 불신앙을 고백합니다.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제가 알고 있어요. 누가 판결을 내리면 우리나라 법무부나 국회는 만들어야죠. 근데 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마침 어떤 거냐고 하면요. 삼권 분립이 되면 사법부가 판결 내리면 그대로 집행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 살인강도가 있어서 재판부에서 이 행정부가 집행을 안 해서 살인강도가 지금도 돌아다니고 있어요. 집, 자기 집에서 자고. 그러면 삼권 분립이 된 겁니까? 헌법재판소는 우리나라의 최고 의결기구인데 낙태법에 대해서 개정안을 만들라고 했는데 개정법을 만들라고 했는데 안 만들고 버티니까 적용할 법이 없다고. 임신 삼십사 주가 된 그런 태아를 제왕절개에서 꺼내서 죽여도 낙태에 대해서는 무죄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교회가 외치지 않으면 누가 외칩니까? 모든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북한 동포 살리는 것도 생명이기 때문에 영생하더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무차별하게 이 불법과 불의가 행해지는데 교회가 너무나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고, 또 그래서 저희가 성탄 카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거리 생명운동도 하지만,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아마 이 성탄 카드가 들어갔을 텐데, 이 성탄 카드는 태아 생명 살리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넣어드렸는데, 이 안에 있는 글을 여러분들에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 피피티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읽어주십시오.
태아로 오신 예수님. 이천십구 년 헌법재판소의 낙태죄 위헌 여부
볼륨 조금 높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헌법재판소의 낙태죄 위헌 여부 판결문 중에서 소수 의견이었지만 낙태죄 폐지를 반대했던 두 명의 헌법재판관은 우리 모두 태아였다라고 선언했습니다. 태아가 예수님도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태아로 오셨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낙태죄 개정안을 이천이십 년 말까지 입법하도록 판결했지만 아직도 입법하지 않아서 수많은 태아가 낙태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임신 삼십사 주인 태아를 낙태해서 죽여도 낙태죄에 대해서는 무죄로 판결하였습니다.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 그리고 모든 국회의원은 사법부 최고기관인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존중하고 준수해야 할 것입니다. 태아의 생명을 살리는 낙태법이 속히 입법되도록 온 국민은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 태아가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교회가 외쳐서 무고한 피로 이 땅에 더럽혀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낙태만 안 해도, 낙태만 안 해도 우리나라 인구 문제, 저출산 문제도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저출산 문제를 떠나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우리가 정말 낙태로 죽이지 않도록 우리 한국교회가 깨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이 전 국민에게 성탄 운동이 일어났던 우리 장두형 교회 터입니다. 근데 거기는 지금 가증한 것이 들어선 겁니다. 그 다음에요. 네. 김일성 동상 쭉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김일성 일대기가 다 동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조금 빨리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동상이 무려 사만 개가 넘게 있습니다. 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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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김정일 죽고 난 다음에 김정일 만든 쌍둥이 동상이 또 만들어졌어요. 네. 이렇게 여덟 세트 만드는데 이렇게 오백오십억 원이 들었다고 그 당시 신문에 났어요. 그러니까 북한이 우상화 작업에 돈이 매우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 동포들이 다 이렇게 고개 숙여 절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김정일이 한번 앉았다 가면 이게 기념물이 됩니다. 그래서 페인트 칠하고 이, 유리관 씌운 거예요. 그 다음에요. 쳐다만 봐도 기념물이 됩니다. 읽어주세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청년대장 김정은 동지께서 보아주신 느티나무.
김정일이 김정은 데려가서 둘이 같이 쳐다봤다고 느티나무가 기념물이 됐어요. 이런 기념물이 십사만 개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주체사상탑 백칠십 미터입니다. 이것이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북한에 만연한, 저도 이거 여러 개 막 압록강 두만강 따라 기도여행 가, 기도 선교여행 갔을 때 압록강 넘어 두만강 넘어 마을마다 이게 너무나 크게 돼 있어서 이게 다 보여요. 여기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읽어주세요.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
김일성과 김정일은 죽지 않았습니다. 인민의 심장 속에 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 마음에 계시듯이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을 그렇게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김일성 죽고 난 다음에 노동신문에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네.
위대한 김정일 동지는 우리 군대와 인민의 심장 속에 영생하실 것이다.
우리 부르짖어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동포들을 사랑하시고 애타게 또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저들의 구원을 위하여 또한 그를 또한 위하여 또한 섬길 자, 기도할 자, 또한 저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바로 세우고 섬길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너희도 함께 같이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복음을 가르치되 박해받는 자를 생각하라 하신 말씀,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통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저들을 위하여 외치게 하시고 부르짖게 하시고 중보하게 하시고 저들을 살려내기 위하여 저들이 몸소 저희들이 몸으로 주님 저들을 섬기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통일의 나라를 포함 대한민국 여자 여성은 민경으로 기둥이 주기 보여줘야 이분들 모두를 위하여 하나님 교회와 교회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저들을 구원하시고 북한 북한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함께 양손을 들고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끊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동족들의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십시오. 멍에의 줄을 끊어주십시오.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해주십시오. 예수 못 믿고 지옥 가게 하는 세상의 모든 멍에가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꺾어질지어다. 우리 동족들 자유케 될 때까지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며 부르짖어 기도해서 하나님의 소원 복음 통일을 이루게 해주셔서 통일한국은 예수왕국, 선교왕국 되게 하옵소서. 복음 통일을 위하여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